네, 안녕하세요. 아레나 수영복 전주점입니다. 오랜만에 돌아온 알려드립니다 시리즈. 오늘은 수경, 아레나 광변색 미러 수경입니다. 가격은 10만원이고 색깔은 블랙과 블루 두 가지 색상이 있습니다. 먼저 아레나코리아 공식 홈페이지 상품 상세 정보에 있는 영상 보고 오시겠습니다. 네, 넓은 시야, 실내외 및 바다용으로 착용 가능한 물안경 타입의 수경으로 수경 이름에서도 알 수 있듯 광변색 미러 수경은 자외선 강도에 따라서 요 렌즈의 색상이 변하는 변색 렌즈입니다. 수경 소재로는 폴리카보네이트와 실리콘으로 되어 있으며 미러는 연한 미러입니다. 네. 수경 렌즈를 보시면은 요 가로는 55, 세로는 30으로 전에 보여드린 우오보 수경과 같이 넓은 시야각으로 앞과 옆까지 볼 수 있는 넓게 시야가 확보된 수경입니다. 네. 눈 패킹은 엘라스토소머의 쿠션감 좋은 일체형 패킹으로 완벽한 피팅감을 주며 누수 또한 방지됩니다. 15mm로 다른 패킹들보다 조금은 두꺼운 편인데 일반 패킹보다는 압착감이 큰 편입니다. 바다 수영용으로 가능하다 보니 강한 파도나 물살에도 벗겨지지 않고 수영이 가능합니다. 스트랩은 이렇게 쉽게 당겨주는 것만으로도 손쉽게 길이를 조절할 수 있고 본인의 사이즈에 맞게 탈착 가능한 노즈 벨트 두 개가 더 추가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수경을 착용할 시 유의사항으로 이 수경뿐만 아니라 모든 수경에 해당하는 이야기인데 수경을 알맞게 조절을 해도 개개인의 얼굴의 밀착도가 다를 수 있어서 얼굴 형태, 골격이 맞지 않으면은 수경을 착용을 하셔도 물이 유입될 수도 있습니다. 그러니 꼭 주변 가까운 매장에 방문하셔서 피팅을 해보신 후에 구매해 주시면 더욱 좋습니다. 네, 저희 매장은 피팅이 가능하니 방문해 주시면은 자세하게 맞는 수경을 설명드리며 추천드리도록 도와드리겠습니다.
오늘 보여드리는 광변색 미러 수경과 같이 시야가 넓은 오픈 워터 수경을 착용할 시에 많은 것들을 볼 수 있지만 바다가 아닌 좁은 실내 수영장에서 사용할 경우에 굴절로 인해서 울렁거림이 조금 느껴질 수 있으며 적응하는 기간이 필요할 수도 있습니다. 렌즈가 큰 오픈 워터 실내 겸용 수경도 마찬가지입니다. 이는 불량이 아니며 용도 및 환경에 따른 자연스러운 현상이니 착용 시 코걸이와 스트랩을 알맞게 조절을 하셔서 자신의 눈동자 위치와 렌즈를 잘 맞춰서 착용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네, 이상 아레나 수영복 전주점이었습니다. 다들 건강 유의하시어 즐거운 수영하시길 바라며 감사합니다.